예배를 공유해주세요. 복음전도의 시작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안전벨트를 믿어라입니다. 여러 해 전에 지역 대학에서 암벽 등반 수업을 받았습니다. 강사가 저에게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암벽 꼭대기로 올라가라고 했습니다. 꼭대기에 도착하면 안전벨트를 두른 채 몸을 뒤로 젖히고 벽을 따라 내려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떨어지지 않으려면 안전벨트를 믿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벽을 붙잡지 말고 몸을 뒤로 젖히면서 체중을 전부 안전벨트에 실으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안전벨트를 믿지 못했습니다. 결국 어깨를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체중을 안전벨트에서 어깨로 옮기는 바람에 부상을 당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삶에도 같은 개념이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그분을 믿고 우리 삶을 그분께 온전히 맡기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 뜻에 맡길 때만 찾아오는 평안이 있습니다. 저는 안전벨트를 믿지 못해서 물리적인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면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쉼을 빼앗기는 영적인 부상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의외로 많습니다. 사랑하는 자녀, 가족, 사업, 직장, 그 모든 것들도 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진짜 왜곡되지 않게 사랑하고 또한 그것의 본질을 잃지 않으려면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먼저입니다. 힘들어도 그리고 마음이 어려워도 입으로 먼저 고백해 보십시오. 그 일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십니다. 내 건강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고 때로는 우리의 자녀, 가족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십니다. 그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진짜 사랑하고 그리고 진짜 우리의 뜻하는 바를 온전히 이룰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는 시시때때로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길 때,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먼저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